네, 반갑습니다. 9월 4일이고요. 금요일이네요. 자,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든지 주의 이름으로 구하면 주님께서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고 싶습니다. 예수님, 이 시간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 알게 해주시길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들을 우리 삶 안에서 응답받는 경험들, 우리 기도가 이 땅 가운데 현실화되는 것들 경험하고 싶습니다. 주님, 우리 각 사람 가운데 찾아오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일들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 예, 말씀 한 세 번 정도 읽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겠습니다. 네, 읽어보셨죠? 예수님의 유언 같은 이야기가 제자들을 향해서 계속되고 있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더는 보지 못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거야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도저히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죠. 우리가 읽어도 이해가 좀 잘 안 되는 말이긴 하잖아요. 그렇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시기 때문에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런 제자들의 반응에 예수님 계속해서 이어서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앞으로 울고 애통할 거란다. 그러나 세상은 기뻐할 거야. 너희가 슬퍼하게 될 것이지만 너희의 슬픔은 기쁨으로 바뀔 거야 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예수님 십자가에 이제 죽으실 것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또한 이 본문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이 요한복음을 처음으로 읽어야 했던 원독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의 말씀은 출교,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쫓겨났던 사람들, 그리고 살해의 위협과 고통, 외로움, 그런 슬픔 가운데 살고 있던 원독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했던 말씀인 거죠. 지금의 슬픔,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슬픔은 영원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다시 만나게 될 텐데 그때에는 슬픔이 바뀌어서 온전한 기쁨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예수님 말씀 안에는 제자들이 해야 할 한 가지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죠. 제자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허락하여 주겠다라고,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죠. 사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약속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 삶이 녹록치가 않죠. 수많은 경쟁과 해야 할 일들, 불투명한 미래, 여러 가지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또 슬프게 합니다. 때로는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슬픔은 당연한 감정처럼 여겨지기도 할 정도죠. 뿐만 아니라 기독교인들에게는 기독교, 우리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 세상이 우리를 바라볼 때 말이죠. 그것이 또 슬픔을 주기도 하죠. 지금도 교회 밖에서는 교회를 향해 실망하고 손가락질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이 슬픔 너머에 영원한 기쁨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죠. 그러면 무엇이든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고 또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그분을 의지해야 하는 것에 대한 명령인 것이죠. 오늘의 적용인데요. 여러분 혹시 최근에 여러분이 기도하던 것들이 응답된 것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내가 기도했더니 예수님이 들어주셨다. 여러분 거절하신 것도 응답이에요. 기도. 여러분이 이 명령을 따라서 혹시 최근에 기도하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뭘 기도해 볼까? 주님의 이 명령을 따라서 고민해 보셔도 좋겠고요. 또는 최근에 내가 기도하고 있던 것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답된 것이 있다면 여러분께서 정리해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는 건 참 좋겠습니다. 괜찮죠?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우리 또 EM 예배로 모일 텐데 내일은 특별한 분이 설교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